우리가 살면서 흔히 듣는 말이 있습니다. 잘난 척, 아는 척, 있는 척 하지 말라는 말이죠. 이런 삼척은 사람들을 불편하게 만들고 관계를 깨트리기 쉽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사람들의 마음을 얻고 관계를 깊게 만들 수 있을까요? 특히 오십 대 이상이 되면 살아온 만큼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많은 고민이 따릅니다. 자신이 쌓아온 경험과 지혜를 제대로 활용하는 방법을 모르고 있으면 소중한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다른 삼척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이 비밀은 바로 원수도 돌아서게 만들 놀라운 방법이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그 비밀을 알아보고 실천할 방법을 함께 고민해 봅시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고 함께 품격 있는 삶을 배워봅시다. 우리가 해야 할 척 중에 첫 번째 척은 바로 봐도 못 본 척입니다. 이것은 남의 실수를 덮어주는 따뜻한 마음을 뜻하면서 나를 지키는 지혜이자 처신술이기도 합니다. 왠지 못 본 척이라는 말을 들으면 누군가 내 인사를 무시하거나 그냥 지나친 모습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하고 싶은 못 본 척은 그런 무시나 무관심이 아닙니다. 오히려 상대방이 실수를 했을 때 그 실수를 덮어주고 따뜻하게 배려하는 마음을 뜻합니다. 이런 작은 행동이 상대방을 얼마나 편안하게 만들 수 있는지, 그리고 우리의 관계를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는지도 생각해 봅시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하며 살아갑니다. 발표 중에 자료를 잘못 준비하거나 모임에서 컵을 떨어뜨리는 일도 있습니다. 이때 누군가 왜 이렇게 덤벙대요? 라고 말하면 실수한 사람은 부끄러워지고 마음이 움츠러들게 됩니다. 하지만 괜찮아요. 저도 자주 그래요라고 말해주면 그 사람은 안심하고 기분이 좋아지며 미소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못 본 척은 상대의 실수를 덮어주는 배려이며 그 사람의 자존심을 지켜주는 행동입니다. 누구나 자신이 실수하는 것을 싫어합니다. 그럴 때 누군가 따뜻한 말 한마디로 그 실수를 덮어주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상대에 대한 신뢰가 깊어집니다.
회사 회의에서 자료를 잘못 제시한 동료에게 그건 틀렸어요 라고 단호하게 말하기보다는 그 방향도 좋은 생각이에요. 여기에 이 부분을 추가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라고 부드럽게 제안하면 어떨까요? 그러면 동료는 실수를 고칠 수 있는 기회를 얻고 팀 분위기도 차분하고 긍정적으로 유지될 것입니다. 못 본 척은 단순히 실수를 덮어주는 것만이 아닙니다. 그보다는 상대를 이해하고 그의 입장에서 생각하면서 작은 실수를 덮어주는 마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런 배려는 관계를 부드럽게 만들고 우리 자신을 더욱 따뜻하고 품격 있는 사람으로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는 누군가의 못 본 척 덕분에 큰 실수를 넘겼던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그때 그 사람의 배려 덕분에 얼마나 고마운 마음을 느꼈는지 기억해 보세요. 이제 우리가 그 따뜻한 못 본 척을 실천할 차례입니다. 만약 누군가의 실수를 보고 비난하려는 마음이 생기면 잠시 멈추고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나도 저럴 수 있다. 이런 작은 태도 변화가 우리를 더 성숙한 사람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런 태도는 나 자신에게도 이로운 영향을 미칩니다. 보는 것이 믿는 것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보고 어떻게 반응하는지가 우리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타인의 실수를 넘어가며 그들을 배려하는 것이 결국 우리 자신의 내면적인 성숙을 돕습니다. 부정적인 상황이나 말을 못 본 척 하는 것만으로도 우리 삶의 평화가 더욱 깊어지며 타인에게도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게 됩니다. 즉, 보는 것이 믿는 것이라면 우리가 무엇을 보지 않는지 선택하는 것이 중요한 지혜임을 깨닫게 되는 것이지요. 상대방의 실수나 결점을 보고 그것을 지적하거나 비난하기보다는 이해하고 넘어가는 것이 결국은 나 자신을 지키는 일이며 못 본 척하고 덮어주는 태도는 우리 스스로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우리의 자아를 건강하게 지키는 방법이 됩니다. 주변에서 누군가 실수를 발견했을 때 그 사람의 자존심을 지켜주는 한마디를 건네보세요. 괜찮아요. 누구나 실수할 수 있어요. 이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하루를 환하게 만들고 우리의 삶과 관계를 더욱 빛나게 해줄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해야 할 척은 바로 들어도 못 들은 척입니다. 이것은 부정적인 말을 여유 있게 넘기는 품격입니다. 일상 속 대화에서는 종종 부정적인 말이나 험담을 듣게 됩니다. 그 사람은 정말 이상하지 않아요? 혹은 저 사람은 왜 저렇게 행동할까요? 그 같은 말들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나도 모르게 남의 험담에 가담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이런 말에 즉각적으로 반응하거나 동조하면 대화는 더 부정적이고 불쾌한 방향으로 흐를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중요한 것은 바로 못 들은 척하는 것입니다. 부드럽게 대화를 이어가면 놀랍게도 대화의 분위기는 긍정적으로 바뀌는 경우가 많습니다. 성경 잠언 십오 장 일 절에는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가라앉히지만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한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 구절은 대화 중 우리의 반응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보여줍니다. 부정적인 말을 들었을 때 즉각적으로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한 박자 쉬어가며 부드럽게 대처한다면 대화는 불필요한 갈등을 피하게 되고 더욱 평화롭고 원만한 분위기로 이어지게 됩니다. 상상해 보세요. 누군가가 그 사람은 정말 쓸데없이 참견이 많아요 라고 말했을 때 그 말에 동조하거나 반박하지 않고 대신 그분은 정말 열정적이세요 라고 대답해 보세요. 이렇게 유순한 대답은 단순히 부정적인 말을 흘려보내는 것만이 아니라 그 자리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나에 대한 긍정적인 인상을 남겨줄 수 있습니다. 대화의 흐름이 부드럽고 따뜻하게 이어지고 험담에 동조하지 않는 당신의 태도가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주는 것입니다. 토마스 풀러는 보지 않는 곳에서 나를 좋게 말하는 사람은 친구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대화에서 부정적인 말 대신 긍정적인 언급을 선택함으로써 그 사람에 대한 신뢰와 존경을 더욱 깊게 한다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타인의 험담을 피하고 대신 긍정적인 인식을 주는 태도는 그 사람에게 진정한 우정을 표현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이런 태도를 실천할 때 흥미로운 점은 자신이 더욱 품격 있는 사람으로 느껴진다는 사실입니다.
부정적인 말에 휘둘리지 않고 대화를 긍정적으로 이끌어가는 자신의 모습에서 만족감을 느끼게 되며, 적어도 내가 말과 행동으로 누군가를 상처 주지 않는구나라는 깨달음이 자존감을 높이고 자신을 더 당당하고 품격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품격의 중요성은 더욱 커집니다. 나이가 많아지면서 우리 주변에서의 행동과 말 한마디가 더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이렇듯 품격은 나이가 들수록 더 중요한 요소로 우리의 말과 태도가 품격에 따라 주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품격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를 평가하는 기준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젊을 때는 주로 외적인 성취나 겉모습으로 평가받는 경우가 많지만 나이가 들어가면 사람들은 우리의 내면을 더 많이 바라봅니다. 품격 있는 사람은 인생의 경험을 바탕으로 더 넓은 시각과 깊이를 갖추게 되고 그 덕분에 다른 사람들에게 더 많은 신뢰와 존경을 얻게 됩니다. 예를 들어 어려운 상황에서 감정을 절제하며 상대방을 배려하는 태도는 단순히 품위 있는 행동을 넘어서 사람들 간의 관계를 안정적이고 건강하게 만듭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이와 같은 품격을 더욱 자연스럽게 발휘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경험과 지혜가 쌓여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능력이 더욱 중요한 덕목이 됩니다. 또한 나이가 들면서 타인과의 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나의 경험을 남에게 강요하지 않는 것입니다. 경험이 많은 사람은 자주 자신의 의견을 내세우기 쉽지만 품격 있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의 의견도 존중하며 그들의 경험을 받아들이고 배울 줄 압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가 가진 경험과 지혜를 어떻게 나누고 표현할 것인가가 중요해집니다. 품격 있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의견을 존중하고 그것을 배울 기회로 삼습니다. 이처럼 품격은 단순히 외적인 모습이나 사회적인 지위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타인을 대하는 방식, 그리고 어려운 상황에서 어떻게 반응하는가에 따라 결정됩니다.
타인의 실수나 결점을 이해하고 그에 대해 지나치게 지적하지 않으며 상대방의 자존심을 보호하는 태도가 바로 품격의 핵심입니다. 더군다나 품격 있는 사람은 자신의 자존감과 내면의 안정감을 유지하며 외부의 자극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그는 타인의 약점을 비난하기보다는 이해하고 격려하는 방법을 선택하여 주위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깊고 따뜻하게 만듭니다. 이 같은 품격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습관 중 하나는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고 부정적인 말을 흘려보낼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것입니다. 대화 중 부정적인 말이나 험담을 들었을 때 즉각적으로 반응하거나 동조하지 않고 부드럽게 대화를 이끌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태도는 단순히 갈등을 피하는 것을 넘어서 사람들 사이에서 긍정적이고 안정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이 됩니다. 품격을 지키기 위해 우리에겐 꾸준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매일의 대화 속에서 품격을 유지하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유연하게 대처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 습관은 점차 자연스럽게 되고 우리는 더 성숙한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품격이 쌓여갈수록 우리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더 많은 신뢰와 존경을 받을 것입니다. 따라서 못 들은 척은 단순히 상황을 넘기는 기술이 아닙니다. 그것은 나 자신을 존중하고 주변 사람들을 배려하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잠언의 지혜를 실천한다면 우리는 더욱 성숙한 품격을 갖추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해야 할 척은 알아도 모르는 척입니다. 이것은 다른 사람의 체면을 세워주는 존중의 기술입니다. 우리는 모두 실수하거나 부끄러운 순간을 경험합니다. 그럴 때마다 사람들은 자존심이 상하거나 자신감이 꺾이기 쉽습니다. 특히 누군가가 나의 실수를 비웃거나 지적할 때 그 순간이 얼마나 아픈지 모릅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그 순간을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 상대방의 자존감과 성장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필요한 덕목이 바로 알면서도 모르는 척 해주는 것이죠. 이 태도는 그 사람의 체면을 지켜주고 더 큰 성장을 이끌어낼 수 있는 중요한 배려의 기술입니다. 이 이야기를 더욱 잘 보여주는 사례가 바로 박찬석 전 경북대학교 총장의 어린 시절 경험입니다. 그가 경남 산청이라는 가난한 고향에서 태어나 대구로 유학을 떠났을 때 그의 성적은 매우 부끄러웠습니다. 중학교 일 학년 때 그는 예순여덟 명의 학생 중 꼴찌였고 그 성적을 고향에 있는 아버지에게 보여줄 자신이 없었습니다. 아버지는 보통 학교도 다니지 않으셨기에 아들이 제출한 성적표를 있는 그대로 믿으셨고 그가 일 등을 했다고 생각하셨습니다. 아버지는 이 사실을 알지 못한 채 자식이 잘 됐다며 동네 사람들에게 재산 목록 일 호인 돼지를 잡아 잔치를 벌이기까지 했습니다. 박찬석 전 총장은 그 당시 아버지의 순진한 믿음이 너무나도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그가 성적을 고치고 아버지에게 보여준 것은 혼날까봐, 그리고 멀리까지 가서 유학하는 자신의 자존심을 지키기 위함이었는데 그러한 아버지의 믿음은 평생 잊을 수 없는 충격으로 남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그 사실을 알고도 아무 말도 하지 않으셨던 것이었습니다. 후일에 대학 교수가 되어 삼십삼 년 전의 일을 아버지께 사과하려 하니 담배를 피우시던 아버지는 그만해라, 민우 듣는다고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아버지는 어린 아들의 마음을 알았기에 알면서도 눈 감아주신 것이죠. 그때 아버지의 모르는 척은 아들의 성장을 위한 중요한 밑거름이 되어 그것이 훗날 그가 대학 교수이자 총장이 되는 발판이 되어준 것입니다. 박 총장의 이 모든 성공은 어린 시절 아버지의 배려 깊은 모르는 척 덕분에 가능했던 일입니다. 아버지는 아들이 잘못을 저질렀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그를 꾸짖지 않고 대신 하나뿐인 돼지를 잡아 그의 자존심을 세워주었습니다. 그로 인해 박찬석 전 총장은 자신이 가진 가능성에 대해 믿음을 갖게 되었고 그 믿음이 결국 그를 성공으로 이끌었습니다.
이처럼 모르는 척은 단순히 침묵하거나 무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상대방의 체면을 세워주고 그들이 스스로 깨닫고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깊은 배려입니다. 모르는 척은 상대방이 실수했을 때 그를 지적하거나 비난하는 대신 상대방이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사람은 더 성장하고 자신감을 얻게 됩니다. 우리가 삶에서 이 태도를 실천할 때 상대방뿐만 아니라 자신에게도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의 실수나 부족함을 문제 삼지 않고 배려할 줄 아는 자신을 발견할 때 우리는 더 성숙하고 품격 있는 사람으로 성장합니다. 나는 상대의 자존심을 지켜주며 그들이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열어줄 줄 아는 사람이라는 생각은 우리의 자존감을 높이고 삶을 더 따뜻하고 긍정적으로 만들어줍니다. 또한 모르는 척은 상대를 존중하고 그들의 가능성을 바라보는 행동입니다. 주변 사람들의 실수나 엉뚱한 시도를 굳이 드러내지 않고 격려와 기다림으로 대신해 보세요. 그 작은 배려가 그들의 성장과 발전을 돕는 것은 물론 여러분 스스로를 더 깊고 성숙한 사람으로 변화시킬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만나는 사람마다 내 편으로 만드는 삼척의 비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첫 번째 척인 못 본 척은 단순히 실수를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자존심을 지켜주고 따뜻한 배려로 그들의 마음을 여는 방법이었습니다. 이러한 배려는 우리가 더욱 품격 있는 사람으로 성장하게 도와줍니다. 두 번째 척인 못 들은 척은 부정적인 말을 흘려보내며 대화의 분위기를 긍정적으로 이끄는 기술입니다. 우리가 실천해야 할 세 번째 척은 바로 모르는 척입니다. 이 태도는 상대방의 체면을 지켜주고 그들이 스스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열어주는 중요한 배려입니다. 우리는 작은 배려를 통해 누군가의 자존심을 세워주고 그들이 자신감을 얻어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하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척인 못 본 척, 못 들은 척, 모르는 척은 단순한 처세술이 아닙니다. 이는 우리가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그들과 깊은 신뢰를 쌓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인생의 지혜이자 품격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이 삼척을 실천하며 더 풍요롭고 따뜻한 관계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신다면 많은 분들께 더욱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품격 있는 노후를 위한 여정이 오늘부터 시작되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